카발라 세피로트, 그 좀 밀교적인 거죠. 우주에. 천부경, 천부경이나 용호비결 같은 내용을 다룬다고 보시면 돼요. 카발라가. 우주의 비밀과 어, 우리 몸 안에 담겨져 있는 이 차크라들을 열어가지고, 이게 생명의 나무라고 하죠. 우리 몸 안에 있는 요 가운데 줄기, 충맥, 충맥을 중심으로 한 이 차크라들을 열어가지고 우주의 진리에 맞게 열어서 부활체를 얻을 수 있는, 영생을 얻을 수 있는. 유대교의 주제는 영생이잖아요. 생명의 나무의 열매를 못 먹고 선악과만 먹고 에덴 동산에서 쫓겨났거든요. 그래서 생명의, 우리 몸 안에 숨겨져 있는 생명의 나무를 찾아서 영생불멸의 감로수를, 감로수는 이제 인도식 표현인데, 영생불멸의 그 생명의 열매를 먹고, 그게 감로수죠. 그게 우리식으로 말하면 용호비결에서 말한 음양이 합일된 단을 말합니다. 음양 합일의 영생에 이르는 열매를 먹고 영생에 이르겠다는 건데, 알고 보면요, 생명의 나무라는 게 우리 몸 안에 있는 차크라들이에요. 충맥, 우리식으로 말하면 임맥, 독맥, 충맥 다 열리고, 몸 안에 있는 이 인도에서 말한 일곱 개의 차크라, 거기에 또 하나, 하나에 두 개씩 두 개씩 해서 우리 동양에서는 열두 개 차크라, 상중하단전에 열두 개 차크라, 이거 열면 그게 이제 카발라에는 설명이 돼 있어요. 카발라가 서양에서 연금술 그러죠. 연금술이나 밀교, 영생의 열매를 얻는 법, 이런 거랑 관련이 있습니다. 근데 그 근거는 천부경과 같은 우주 진리, 그게 카발라의 세피로트에 잘 표현되어 있습니다.